안녕 우리 친구들. 네, 십일월 이십이일 온라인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곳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합니다. 온라인 예배지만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이 장 하겠습니다. 크게 찬송해요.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하겠어요. 이백오십이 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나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특별히 사랑하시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여 피를 흘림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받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흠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지만 여전히 옛날 습성을 따라서 내 욕심 따라 행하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고집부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대로 살기보다는 내 마음대로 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잘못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Jump Jump in Jesus, 거룩한 성품을 닮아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는 우리 초등부 되게 해 주옵소서. 네 가지 실천사항, 일일일 바이블 타임, 일일구사 감사와 기도, 예, 천사 마니또, 일팔이사 암송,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세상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는지 잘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삼 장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네, 이십이 절부터 예, 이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십삼 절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속량은 구속, 대신 죄를 갚아준다 그런 얘기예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으니. 이십오 절 어, 죄송. 어이구. 네. 아, 네. 자, 어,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한번 따라 봅시다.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네, 오늘 말씀, 예, 로마서 삼 장에 있는 말씀 통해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세요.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잘 깨닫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모든 사람이, 여기 모든 사람은 아담부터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또 앞으로 태어날 모든 사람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사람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뭘 했다고요? 죄를 지었다 그랬어요. 어? 나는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 죄를 지은 적이 없는지. 성경이 말하는 죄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알면은 그렇게 말씀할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하나님께 갈 수 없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는 요만큼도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죄 있는 사람은 결코 설 수 없어요. 그럼 나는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라고 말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성경에서 그러면 죄가 무엇이냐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가 무엇이냐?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죄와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죄, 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죄, 아, 성경이 말하는 죄와는 차이가 있거든요. 볼까요? 어떤 거예요? 죄가 무엇이냐 하면은 일단 제일 큰 죄는 뭐예요? 사람을 죽이는 거죠. 나는 절대 살인한 적이 없어요. 그래요. 여러분들은 살인한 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 아니야. 강도. 그렇죠. 다른 사람을 폭행하고 때리고, 예, 물건 빼앗고, 아마 여러분 그런 식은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왕따, 어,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 편을 가르는 것, 이거 성경에서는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이것도 죄라고 얘기해요. 유괴, 성폭행, 보이스피싱 이런 건 여러분이 안 했어요. 그건 죄인 아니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형사법에 저촉되는 죄는 여러분이 아마 안 했을 거예요. 그러나 성경에는 미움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툼 죄라고 얘기합니다. 시기, 질투, 거짓말도 성경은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교만도 죄예요. 우상숭배도 죄고요. 불순종도 죄고요.
결정적으로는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은 다 죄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공부하는 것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하나님을 위해서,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살겠다, 그런 자세로 공부하지 않으면 그것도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세상에 성경이 말한 대로 하자면은 죄 안 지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없어요. 목사님도 오늘 아침에 응? 힘들다고 짜증냈어요. 예? 그리고 밥, 밥이 이렇게 왜 이렇게 맛이 없냐? 밥맛 없다고 불평했어요. 그 다음에 날씨가 춥다고, 아이고 날씨가 추워요, 짜증냈어요. 차를 타고 갔는데 앞에서 누가 깔짝깔짝했어요. 빵빵했어요. 미워했어요. 이건 뭐예요? 목사님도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여기까지 뭐 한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죄를 지은 거예요. 목사님은 형사법에는 저촉되지 않, 않지만 하나님의 법에는 죄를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결코 한 사람도 없어요. 자, 그러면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은 어디에 갈까요? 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죄를 지었어요. 죄는 이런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라 그런 겁니다. 목사님 말씀드렸죠? 여러분, 사람들이 왜 죽을까요? 나이 많아 죽기도 하고요. 네, 암에 걸려 죽기도 하고요. 교통사고로 죽기도 하고요. 네, 또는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죠. 사람들이 왜 죽을까요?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은 다 죽어요. 왜 죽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늙어서 왜 늙을까요? 왜 암에 걸려 죽지요? 죽는 이유는 성경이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죽어요. 안 죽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백오십 살까지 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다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너무나 가슴 아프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하나님의 모습을 갖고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인격체, 지정의를 가진 정말 아름답고 정말 멋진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다 지옥 가는 것이 하나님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저들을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하면은 누가 대신 죄를 없애줘야 돼요. 그런데 이 세상에 다 죄인이기 때문에 누가 대신 죄를 없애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생각한 게 뭐냐 하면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사람으로 보내어 가지고 대신 죄를 속하도록, 용서해 주도록 대신 죽어서 사람들의 죄를 없게 해준 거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은, 하나님의 방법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없애주고 깨끗하게 되어서 천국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우리가 어떻게 받느냐? 돈 백억 주고 받느냐? 아니요. 서울대학교 들어가면서 받느냐? 아니에요. 대통령 된다고 받느냐? 아니에요. 힘 있는 장수라고 받느냐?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딱 한 가지예요. 그게 뭐냐? 나의 죄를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아, 그렇구나. 나는 죄를 지었고 지옥 갈 사람이었는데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내 대신 죽어서 내 죄가 없어졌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뭐가 있다고? 주 안에 영생, 영원한 생명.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몇 년 전에 중국 쓰촨성에서 큰 지진이 일어났어요. 리히터 규모 칠 점 일인가 그래요. 리히터 규모 칠이면은 건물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한 어머니가 조그만 자기 아들 밥 먹다가 지진이 나서 죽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아기를 살리려고 이렇게 탁 덮었는데 결국은 죽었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찍어놓은 사진인데요. 그래서 굉장히 어머니의 모성애를 참 불러일으키는 사진이에요. 그러나 이거보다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물론 그것을 찍지는 못했지만 똑같은 쓰촨성 지진이 일어났는데 사람들이 구조활동을 하는데 보니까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어, 애기 울음소리가 들린다 싶어가지고 막 헤쳐서 딱 보니까 엄마가 애기를, 그때 애기가 몇 개냐면 구 개월 된 아기예요. 아기를 엄마가 다 품고 자기는 죽더라도 애기는 살린 거예요. 그래서 그 공간을 딱 만들어가지고 애기가 숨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살리면서 애기 엄마의 핸드폰에다가 뭐라고 찍었냐 하면은 이렇게 문자를 남겨놨어요. 그 문자 내용이 뭐냐? 바로 이거예요. 너무나 사랑스러운 내 아가, 만약 네가 살게 된다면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길 바래. 엄마는 너를 사랑한단다. 정말 사랑해서 자기가 목숨을 죽더라도 아기를 보호해주는 이게 뭐예요? 어머니의 사랑. 지난주 배웠죠? 엄마는 이게 값없이 공짜로 은혜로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 이것처럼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엄마가. 그래서 결국은 그 아이가 구 개월 된 아이가 살아난 거예요. 누구? 어머니의 희생으로 살아난 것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이 사건을 접하고는 정말 모성애에 다 감동을 했어요. 그러나 이거보다 우리가 더 큰 놀라운 사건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대신 내어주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죄가 없는데 모진 고난을 당하고, 예, 십자가 양손에 못이 박히고 발에 못이 박히고 허리에 창 자국이 나고 다 피를 흘려 그 피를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뭐로? 은혜로 값없이. 한번 따라합시다. 은혜로 값없이.
은혜로 값없이.
예, 그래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함을 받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대신 죽어준 그 사랑. 그거 정말 값없이 그냥 그저 그냥 공짜로 그냥 다 준 거예요. 은혜로 값없이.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에 정말 중요한 것은 공짜로 주셨어요. 햇빛, 여러분 햇, 햇빛 한 번 쬐는데 돈 받나요?
공기, 이 좋은 맑고 공기, 여러분 한번 쐬는데 돈 받나요? 돈 내고 공기 쐬입니까? 예. 물, 지금 뭐 생수 물을 사 먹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물, 예? 이 물 하나님 다 공짜로 줬어요. 생명 공짜로 준 거예요. 믿음도 공짜로, 구원도 공짜로, 십자가도 공짜로, 은혜도 공짜로, 사랑도 공짜로, 여러분의 가족도 공짜로 하나님이 그렇게 준 거예요. 왜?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으로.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스스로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전부 다 그냥 공짜로, 값없이, 은혜로, 덕분으로 받게 된 겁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은혜는 여러분들이 죄에서 구원받아 죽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는 누굴 믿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값없이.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좋은 삼광교회 초등부에서 이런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그래서 예수님 덕분으로 내가 구원받아 하늘나라 갈 수 있게 되었다는 이 놀라운 소식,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날 위해 대신 죽으신
나는 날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값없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나의 죄를 씻기는 뭐예요? 예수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깨끗하게 하는 것도 뭐예요? 예수님의 피밖에 없네. 사죄가 뭐예요? 죄를 사해 주는 것, 죄를 용서해 주는 것, 사죄하는 증거. 너는 이제 죄가 없어. 우리 초등부 친구들 죄가 없어 라고 하는 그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나는 이런 은혜를 받을 어떤 자격이 없어요. 나는 공로가 없지만 예수님의 피로 나의 의는, 의롭다 하고 하는 이 의는 내가 뭐 선한 행동 그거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 피. 나의 찬미, 나의 찬송, 나의 찬양의 제목은, 주제는 무조건 예수님의 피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피 정말 귀하고 귀한 거죠. 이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은혜를 찬송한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거룩한 성품 뭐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 나의 생명, 예수님 나의 승리임을 믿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마음. 예. 우리 친구 한번 따라합시다. 거룩한 성품은 예수님이 나의 구원, 예수님이 나의 생명, 예수님이 나의 승리 임을 믿고 따르는 마음입니다.
거룩한 성품은 예수님이 나의 구원, 예수님이 나의 생명, 예수님이 나의 승리 임을 믿고 따르는 마음입니다.
네, 그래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마음, 이런 믿음 갖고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피 덕분으로 우리가 사죄, 사죄, 죄를 용서받고 죽지 않고 영생, 천국, 구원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하겠습니다. 헌금할게요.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전에 들어갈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전에 들어갈지어다. 시편 구십육 편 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하고 일주일 동안 지켜주신 것 감사하고 건강하게 또 공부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조그마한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귀하게 받으시고 우리 친구들을 마음껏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건강을 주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사랑을 주옵소서. 세상에 복된 자로 살아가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해 주시는 은혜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감격 속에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 위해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광고하겠습니다. 네, Jump Jump in Jesus 거룩한 성품을 가져요. 네, 실천사항 잘하고 계시지요? 삼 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삼 번 시작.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해요. 그래요. 자, 코로나 조심하고 또 조심하시고요. 예, 오 번은 아, 목사님 좀 개인적인 광고죠. 예, 어, 목사님의 큰 딸이 스물아홉 살이에요. 큰 딸이 이번 주 이십팔 일 토요일 날 오후 세 시 우리 삼광교회에서 결혼을 해요. 어, 여러분들 다 이렇게 와서 축하해 주면 좋겠지만 아시는 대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꼭 필요한 사람들, 어, 우리 가족들하고 친척들을 이렇게 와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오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도 마음으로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